폐경기 식단 관리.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몸에도 다양한 변화가 찾아오잖아요. 특히 여성이라면 반드시 한 번쯤 겪게 되는 폐경기를 빼놓을 수 없죠. 막상 폐경기를 맞이하면 예상치 못한 신체적 변화들과 불편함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단순히 생리주기가 멈추는 것 이외에도 몸 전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를 개선하기 위한 폐경기 식단 관리 방법을 살펴볼게요. 폐경기로 인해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골다공증 위험 증가, 심혈관계 문제, 그리고 관절 건강까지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통증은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증상이지만 굉장히 흔하게 발생해요. 근육이 약해지고 뼈의 밀도가 낮아지는 것이 주요 원인이에요. 폐경기는 평균적으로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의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 일부 조기 폐경을 겪는 분들도 적지 않아요. 나이에 관계없이 갑작스러운 호르몬 변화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들을 겪는 분들라면 반드시 관리가 필요하죠. 연구에 따르면 폐경기 여성들이 겪는 무릎 관절염의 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골다공증이나 무기력감과 함께 가장 흔한 문제 중 하나로 밝혀졌어요. 에스트로겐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관절 내 윤활액을 유지하는 역할도 해서 부족해지면 관절을 보호하는 기능이 약화되죠. 이로 인해 무릎 통증이나 관절 강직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또 무릎 문제가 단순히 운동 부족 때문만이 아니라 호르몬의 영향도 크다는 점에서 적절한 폐경기 식단 관리와 운동이 필수적이에요. 흑염소에는 칼슘, 단백질, 철분 같은 뼈와 혈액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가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약해진 몸 상태를 보완하는 데 참고할 만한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여성 건강관리 차원에서 주목되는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흑염소 특유의 향과 맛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는 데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있다는 점이 있어요. 다행히 요즘에는 이러한 부분을 개선한 다양한 흑염소 제품이 출시되어 선택지가 넓어졌습니다. 흑염소 특유의 누린내나 질긴 식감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진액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액체 형태라 섭취가 간단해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복자 식품에서는 지리산 토종 흑염소 중 냄새가 적고 육질이 부드러운 암컷과 수컷을 사용해 진액을 만들고 있으며 수의사의 검역을 거친 후 허가받은 도축시설에서 위생적으로 관리하여 제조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연방목으로 사육한 흑염소와 과채에서 나온 수분을 활용해 만든 제품으로 포장재 검사에서도 환경호르몬이 검출되지 않아 비교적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도록 담았어요. 또 강복자 식품은 정제수를 사용하지 않는 제조 방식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물이나 정제수를 넣지 않고 백 퍼센트 국내산 양파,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에서 나온 수분을 숙성시켜 만들기 때문에 특유의 냄새가 줄고 맛이 진하게 완성됐어요. 또한 무항생제로 십 년 이상 기른 철갑상어를 함께 사용해 제품의 차별성을 더했습니다. 인공방부제, 향료, 색소 같은 합성 첨가물은 물론 일부 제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한약재도 넣지 않았어요. 이는 효과를 높이기 위해 넣는 한약재가 체질에 따라 오히려 불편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는 차갑게 보관해 주스처럼 즐기셔도 좋아요. 폐경기 식단 관리를 위한 흑염소진액의 자세한 정보는 건강이재산을 통해 확인해주세요.